아름다운 꽃들이 앞다퉈 피고 있지만 농민들의 마음은 그리 밝지 못합니다. 김영란법 등으로 일주원 꽃시장이 6,300억 원으로 쪼그라들었기 때문입니다.
영향이 많습니다. 사실 이 꽃 선물은 뇌물이 아닌데.
운영비를 줄이기 위해 가족끼리 직접 운영하지만 어려움은 마찬가지입니다.
아우, 지금 가족끼리 해도 임금비가 안 옵니다.
매출이 크게 줄면서 시설 투자비는 고사하고 유지비라도 건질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선물용 같은 경우도 뭐 10만 원 이상 규제가 되니까 거기에 맞춰 갖고 하든가. 근데 그게 상당히 어려워요.
김영란법으로 침체된 우리나라 화훼 농가의 대체 작물로 떠오른 다육식물과 접목 선인장. 내수시장 규모만도 1,000억 원을 넘어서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상추에 버금가는 인기 작물이 됐습니다. 이렇듯 국민들의 화훼 소비 추세가 다육과 선인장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고 또 세계 시장 역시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따라서 소득을 기준으로 재배는 하지만 시장 동향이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늘 인기 작물 쏠림 현상을 면밀히 분석하고 그에 맞는 생산 전략을 짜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으로는 밝은 꽃길을 가고 싶다는 어느 농민의 바람처럼 강소농으로의 꿈을 키우는 그 현장을 함께 살펴보시죠. 김영란법만을 탓하기에는 현실이 너무 엄중합니다. 농민들이 중지를 모아 위기에 대처하고 화훼산업 발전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갈 때입니다. 힘겨운 눈물바람을 이겨낸 화훼농가 200여 곳이 모여 다양한 꽃을 키우는 경기도 용인시 남사 화훼단지. 다육이 농사를 선택한 이기수 씨의 농장에선 500여 종의 다육이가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습니다. 농장 한편에서는 이 씨가 진지한 모습으로 이웃들에게 다육이 재배 경험담을 들려줍니다.
앞전에는 이걸 갖다가 잘라서 키워서 소매가가 1,000원짜리를 만들었는데 저는 조금 새로운 신품종을 구입해서 나는 똑같은 세월 속에 이것을 갖다가 5,000원짜리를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출이 늘어나고 그다음 할 맛도 나고 농사 지을 맛이 납니다.
식물은 부지런한 농부의 발걸음 소리를 들으며 자란다는 말처럼 수분을 잔뜩 머금고 탱글탱글한 다육식물들을 돌아보는 이 씨의 얼굴에는 강소농으로 발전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엿보입니다.
다육을 재배한 데 와서 보면 다육 재배를 하고 싶어요. 저희 집에는 분화를 하고 있거든요.
수출을 위한 선별 작업이 한창인 경기 고양시 흥해 농장. 수출용 다육이 선별 작업이 한창입니다. 4천여 평의 농장에서 땀 흘려 키운 다육이를 수출하기 위해 품질을 살피고 있는 이길대 씨.
화분에 어느 정도의 그 식물이 차느냐, 그다음에 높이는 어떻게 되느냐, 그거에 따라서 규격 제품이라고 말을 하고요. 보통 수출하는 거 제품하고 내수하는 제품은 좀 규격이 틀립니다. 수출은 좀 작은 거를 많이 선호하고요. 내수는 좀 큰 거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다육식물은 단순히 가꾸고 키우는 데 그치지 않고 정서 안정을 위한 반려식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화재라는 품종인데요. 근데 이렇게 만들기까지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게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신이 키운 다육이를 설명하는 다육농원 신성우 씨는 질 좋은 상품 생산이 우선이라고 강조합니다.
1대 2대 때는 어느 게 나올지 우리 농민들도 그동안 김영란법에 의해 가지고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는 과정에서 우리 같이 이렇게 다육으로 바꾼 사람들이 좀 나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이제는 안정적으로 되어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고도 봐야죠. 예, 좀 더 노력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화려하지는 않지만 오동통, 탱글탱글한 다육이들이 취재진을 반깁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 선인장 다육식물연구소가 개발한 다육이를 전국 150여 회원 농가에 분양하기 위해 종묘를 증식하는 하우스입니다. 이 연구회는 우수 종묘 증식뿐만 아니라 재배 환경의 생력화 등 질 좋은 상품 만들기에 진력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내수용 선인장의 직거래 판매를 통해 상품성을 확인합니다. 새참 봄비가 내리는 가운데 회원들은 애써 키운 상품 출하에 여념이 없습니다.
꽃박람회 지금 전시 조경에 지금 납품 좀 물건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들하고 같이 작업을 해서 지금 조경 디스플레이를 하는 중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발표한 2016년 다육식물 생산 농가는 160여 농가. 그러나 경기도 농업기술원 선인장 다육식물연구소는 경기도 고양과 충북 음성 등을 중심으로 생산 농가가 900여 가구가 넘는다고 말합니다.
현실성이 떨어진 화훼농가 통계의 불확실성이 화훼농업 발전에 걸림돌이기도 합니다.
민간 육종 활성화라든가 그다음에 품종.
우리나라 다육식물과 비모란 수출이 세계를 지배하는 비결은 학계와 농가 그리고 연구기관이 함께 고민하고 또 고민한 결과입니다. 산학연의 협력단이 오늘은 고양시 주교동 선인장 단지 농가를 찾아 바이러스 퇴치법과 에게베리아 품종의 육성 기술 방법 등을 전수하고 외국인 근로자 고용 문제 등도 귀담아 듣습니다.
뭐가 잘못됐다, 뭐가 잘못됐다 이런 것도 지적하고요. 풀 뽑는 거, 약 치는 것도 어떻게 어떻게 해야 잘 죽고 잘 뽑는다는 그런 것도 많이 가르쳐주고 있고요. 제가 모르는 것도 이렇게 물으면은 설명도 자세하게 해주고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농사법과 협력단 조언에 따라 최고의 품질에 도전하고 있는 농가들.
다육식물은 그야말로 우리 화훼작물에서 가장 장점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 번식이 쉽고 참 아름답고 또한 가격이 싸고 하기 때문에 그 수요가 상당히 지금 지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다육식물은 재배가 쉽고 유통기간이 길어 내수와 수출 시장이 해마다 2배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품종인 모닝듀, 핑크팁스, 아이시 그린, 레온라이트 등의 품종이 윤기가 나고 색상이 고와 상품 가치가 높습니다. 모닝듀는 밝은 황록색 바탕에 잎끝이 선명한 적자색을 띱니다. 핑크팁스는 촘촘한 잎수에 붉은 립스틱을 바른 모양이 요염합니다. 아이시 그린은 장미 문양의 차가운 듯 은은한 청자빛이 일품입니다. 레몬라이트는 밝은 황록색 잎에 적자색의 테두리가 불을 밝힌 듯합니다. 다육이는 아파트 등 공동주택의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기를 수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 게다가 미세먼지와 공해 퇴치의 식물로도 효용 가치가 높습니다.
요즘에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미세먼지도 많고 그래서 집에서 많이 키우기 쉬운 거로 해가지고 조그만 거 소품, 이런 소품들이 많이 나가고요.
다육식물은 단순히 관상에 그치지 않고 서로 교감하며 치유하는 힐링 작물로도 인식을 넓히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거 다육식물을 접했을 때 그냥 일괄적으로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 그런 게 아니고 요 잎사귀에 주름이 생기면 물이 없는 거니까.
꽃단장 곱게 하고 서울 도심으로 외출한 다육이들. 식당을 운영하는 송태현 씨는 수년간 취미로 모아온 라울 등 100여 종 품종을 자신의 식당 앞에 진열하고 가꾸는 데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거리를 지나는 시민들과 가게에 찾아오는 손님들이 아주 좋아하셔갖고 아주 보람을 느낍니다.
꽃집인지 음식점인지 구분도 못할 정도로 좋고요. 도심에 이렇게 작은 정원처럼 꾸며져 있는 데가 별로 없습니다.
도심 한복판 7층 빌딩 꼭대기에 하늘 정원을 연상하게 하는 다육이 전시장. 이 전시장은 이웃 주민들에게 소통 공간으로 제공하면서 또 구매를 원하는 주민에게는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지역 농산물 축제마당에 선을 보이고 있어 축제 참가 시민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꽃 박람회장이 성황을 이룬 가운데 한국산 접목선인장과 다육식물들이 내외 관람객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돈이 된다 하면 우르르 몰려드는 쏠림 현상. 농민들은 이런 현상이 농업 발전을 가로막는 독소적 현상임을 알면서도 어쩔 수 없는 게 현실이라며 안타까움을 토로합니다.
좀 잘 된다 싶으면은 너도 나도 몰려가고 생산 과잉이 되기 때문에 기존 생산하던 농가들까지 같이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농사의 성패는 작물 선택과 자기만의 노하우가 좌우합니다. 과거에 관엽과 절화 재배에서 지금은 다육식물 재배로 이어지고 있지만 쏠림 현상으로 모두가 실패하지 않을까 염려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국내에 이제 생산되고 있는 다육들이 그동안에 이제 수출과 내수를 같이 하고 있었는데 자칫 수출길이 막히게 되면 내수에 포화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육에 대한 어떤 이런 그 국내적인 시장을 고려할 때 좀 더 다각적인 다양한 종류의 그런 식물들로 대체하는 것도 하나의 그 미래를 위한 그 방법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다육식물 재배는 현재 화훼농업의 블루오션이지만 언제 레드오션으로 떨어질지 모릅니다. 따라서 전문가나 농민들은 우리만의 독특한 증식 기술로 꾸준히 신상품을 개발하는 것만이 블루오션을 지키는 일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다육 시장이 많이 커진 건 사실이고요. 재배하는 농가도 많이 늘었고 사는 분도 많이 늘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소비자의 그 요구도가 이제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가들이 좀 더 자기 제품에 대해서 좋은 퀄리티의 물건을 만들어내야 하고요.
네, 지금 한국 다육식물 페어가 열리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침체된 내수시장의 생산 유발 효과를 목표로 실시한 전시회에는 14개 농가에서 500여 종의 품종을 출품해 일본 등 4개국 68명의 바이어들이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韓国のエケベリアがすごく人気で、すごくたくさん売れてるんですけども、我々は日本の業者の代表で来たんですけども、どういうふうな状態で作られてて。
ไม่เคยเห็นมาก่อนอย่างเงี้ยค่ะ ก็ซื้อกลับไปพอสมควรเหมือนกันค่ะ ไม่คิดว่าที่เกาหลีจะมีไม้สวยงามขนาดนี้เลยค่ะ การจัดงานก็หรูหรามากไม่เหมือนกับที่อื่นที่เคยเห็นมาเลยค่ะ
시장 질서를 교란하는 얄팍한 상술이나 재배 농민끼리의 불협화음도 제거하고 또 기술력이 부족한 중국과의 협업 농사로 우리 기술을 도둑맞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없도록 농민들끼리 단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랑, 정열, 열정이라는 꽃말의 접목선인장은 60년대 초 일본에서 처음으로 육성했습니다. 우리나라는 70년대 선인장 다육식물연구소가 병충해에 강하고 색상이 고운 100여 가지의 접목선인장을 개발한 것이 효시입니다. 녹색의 삼각기둥 선인장에 빨간색 선인장에 눈을 따 접목해 만든 새로운 품종의 선인장. 이것이 곧 비모란입니다. 레드아이, 레드히트, 브라운아이, 옐로우아이 등이 화려함을 뽐냅니다. 레드아이는 광택이 나는 선명한 붉은색이 매혹적이고 레드히트는 붉은색 몸체에 노란색 방울을 단 듯 앙증맞은 모양새입니다. 브라운아이는 적색과 자주색이 교차되는 색감이 일품이고 옐로우아이는 밝은 노란색에 연두빛 점무늬가 화사한 것이 특징입니다. 산취는 노란 줄기가 비교적 두꺼우며 아랫부분에 자구가 많이 생겨 신기합니다. 산취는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품종으로 비모란에 비해 조직이 약하기 때문에 자구를 튼튼하게 키워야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접목선인장은 모두 115가지로 세계 시장의 70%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수출량도 1년에 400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물론 내수시장도 화훼시장의 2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소비자들이 한국산 선인장을 좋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윤기 흐르는 선명한 색상과 알맞게 달린 방울 모양의 자구수입니다.
수출 목적국의 수를 늘리는 게 저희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수출 목적국의 수를 늘리기 위해서는 그 바이어의 기호에 맞게끔 색상, 종류 뭐 이런 것들을 다변화해서 딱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나깨나 선인장, 꿈에도 선인장, 신품종 개발의 연구실입니다. 좁쌀보다도 작은 비모란 씨를 무균 상태에서 삼각주 선인장에 붙이고 테스트 튜브에 넣어 키우는 이 배양 기술은 이 연구소만이 갖고 있는 핵심 기술입니다. 이처럼 작은 손기술이 우리나라 선인장을 세계 최고의 상품으로 개발한 원동력입니다. 이렇게 독특한 무균 배양법으로 개발한 선인장은 병충해에 강하고 다양한 색상의 품종으로 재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개발된 기술들은 농가에 보급해서 더욱더 수출에 활용이 잘 되도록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수출을 확대하기 위해서 고부가가치 신규 품목을 발굴해서 품종 개발과 재배기술 개발 등을 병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조직 배양을 통해서 품종을 만들고 있는데요. 세계 최고의 품종을 개발하고 있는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비모란이나 산취뿐만 아니라 접목 활착률과 활력이 강한 모종을 선택해 감상기간이 오래가는 상품 개발로 생산 농가의 부가가치를 높이는 게 앞으로의 과제인 셈입니다. 신품종 개발 선인장 품평회장은 열기가 가득합니다. 농민들의 눈길이 크리스마스 선인장에 꽂힙니다.
국내 시장을 위해서도 육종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수출 시장까지도
엽맥에 꽃이 달리고 새로운 가지가 돋아납니다. 분홍색, 붉은색, 자주색 꽃을 겨울철 낮에만 피운다는 특징도 흥미를 끌기에 충분합니다.
있는데 화형은 굉장히 크고 색이 진해서 또 눈에 일본에서 화훼 전문가가 와서 일본 시장에 굉장히 맞겠다고 좀 선발한 계통입니다. 그래서 저희보다는 좀 그쪽 시장을 생각을 해서 선발을 했고요.
신제품 개발 연구원들은 틈틈이 농가를 찾아 접목 선인장의 생육 상태를 살피는 일에도 게으름이 없습니다.
무바이러스로 접목했을 때 접목 활착률도 높이고 품질도 높일 수 있는 방안으로 삼각주를 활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종류가 많은 용토 중에서 흙의 배합 기술 개발을 통한 새로운 농법을 개발해 생산성과 부가가치를 높이는 생산 농가입니다.
흙을 개발해가지고 다육식물을 심었는데 다육식물이 짱짱하고 자구가 잘 자라고 아주 이쁘게 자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상자 수경 재배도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실제 이 농법을 사용한 결과 노동시간을 56% 줄임과 동시에 생산기간을 42일 단축해 상품화율을 12% 높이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토경 재배에 비해 인건비 절감이 많이 되고 또 노동력 절감도 많이 됩니다. 그리고 재배 기간이 단축이 되기 때문에 농가 소득에 큰 이바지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떼서 재활용하면 또 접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종묘로 활용을 하시고.
500여 평의 밭에 다육이를 심고 있는 김한용 씨는 처음에는 무름병과 썩은병의 어려움을 겪었지만 노지 재배 5년의 노하우로 현재는 튼튼하고 예쁜 다육을 키우는데 자신을 보이고 있습니다.
노지에서 키워두면은 얘들의 고향과 똑같이 습성을 맞춰주면은 활착률이나 모든 면에서 활성화가 좋습니다.
미래의 꿈나무들도 선인장 체험학습에 나섰습니다.
산치라는 그런 선인장 두 가지의 선인장을 접붙여가지고 접목 선인장이라고 해요.
선인장의 이야기에 호기심이 가득합니다. 선인장과 다육식물은 5대 주요 수출 화훼 작물로 전체 수출액에 비하면 미미하지만 시장 장악력만 보면 무시하지 못할 비중입니다.
한국산 다육이랑 비모란이 인기가 좋다고 들었는데 요즘에 내수 수출 비중이 어떻게 되고 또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한국산 다육이는 품종 개량을 많이 해서요.
네.
아직도 그 내수보다는 외국 수출 물량이 훨씬 많고요.
아, 네.
또 인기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비모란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그 비모란이 가장 색상이 뛰어나가지고 아직도 수출이 내수 시장보다 월등히 뛰어나게 많습니다.
최고. 네. 아, 수출이 더 월등히 뛰어나고 앞으로 전망도 밝다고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전년도에 한 730만 불이 수출돼서 한 30% 정도 신장이 되는 이런 성과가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이 비모란 선인장 등 다육식물까지 해서 새로운 신품종을 꾸준히 육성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경쟁력이 지속될 것으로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꽃은 더 이상 경조사나 기념선물 대상만이 아닙니다. 힐링 아이템으로 우리의 반려자로 변신의 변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국민소득 3만 불 시대, 문화소비 시대로의 변화 과정에서 꽃은 우리들에게 따스함과 안정감을 주는 일상의 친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경기가 좀 살아나는 추세에 있고 우리 화훼 농가들도 힘을 실어서 아마 올해는 예년과 달리 그리고 작년에 부정청탁 방지법과 관련된 그런 큰 위기도 있어서 올해는 좀 그것을 극복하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전체적으로는 좀 더 작년에 비해서는 좋은 소비가 증진되는 그런 한 해가 될 거라 판단이 됩니다.
꽃길만 걷고 싶다는 어느 농민의 소망. 그 소망의 조건은 화훼 문화의 새로운 트렌드를 추구하는 품종의 변신. 그리고 예쁘고 향기롭고 튼튼한 스타 품종으로서의 자부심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돈이 된다면 너도 나도 하는 쏠림의 유혹을 뿌리치는 농가의 자정 노력과 함께 농가의 단합이 우선이지 않을까요?